안녕하십니까, 굿바이카입니다. 이브이식스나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E-GMP 플랫폼을 쓰는 전기차에서 탈거한 E-GMP 배터리 모듈을 사용한 소용량 에너지 저장 장치 power bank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현재, 어, working mock-up까지 개발이 완료된 상태이며, 어, 이번에 한국디자인진흥원에서 주최한 우수 디자인 상품 공모전에 응모하여, 어, 우수 디자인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어, 현재 이 제품은, 어, 이십사 볼트 디씨를 출력을 하도록 되어 있으며, 에이씨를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어, 인버터를 연결하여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power bank의 전원이 들어오고 인버터에 전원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간단하게 테스트하기 위해서 가정용 선풍기를, 어, 인버터를 통해서 연결한 상태이며 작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풍으로 눌러서 적당하게, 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제품은 비엠에스 기능 안전까지, 어, 인증을 받았으며 배터리 안전 검사도, 어, working mockup 제품에 한해서 받았으며 추후에, 어, 시스템 안전 기능까지, 어, 받아서, 어, 양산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